안녕하세요. 후이TV 후이입니다. 예, 제가 이번에 다뤄보려고 하는 거는 대구 지하철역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개그를 해봤는데 여러분께 선보이고 싶어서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려 합니다. 자, 그럼 봐주세요. Are you ready? 3, 2, 1, 0. 시작합니다. 먼저 2호선, 대구 지하철 2호선 다사역에 가면 무조건 보이는 물건은 다 사야 되고 인형이 마음에 든다. 또 어떤 옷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다사역에 가시는 순간은 모든 걸 무릅쓰고 다 사야 되고요. 정말입니다. 믿거나 말거나. 예, 또 용산역에 가면 대구 지하철역에 용산역이 있습니다. 용산역 물론 서울에도 있는데요. 예, 서울과 대구의 공통점은 용산역이 다 있는데 용산역에 가면 용이 산에 살고 있고요. 또 죽전역에 가면 죽을 미리 전에 만들어 놓아서 그렇다고 해서 죽전역이 되었고요. 또 다음 역 감삼역을 가면 감이 3개 있고요. 또 하나 더 있는데 지금은 신남역에서 지하철 역명이 청라언덕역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청라언덕역으로 바뀌기 전엔 지하철역 이름이 신남역이었는데요. 이 신남역에서는 기분이 우울했던 사람도 슬펐던 사람도 이 신남역에 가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나같이 다 웃으시고 웃음과 즐거움을 되찾으셨습니다. 예, 그런데 슬픈 사실은 신남역에서 청라언덕역으로 지하철역명이 바뀌어서 이제 기분이 우울하거나 슬펐던 사람들이 다시 웃음을 되찾기 어려워졌다는 건데요. 예, 그렇지만 한번 제가 다뤄봤습니다. 자, 이번엔 대구 지하철 1호선역으로 환승하셔서 환승은 반월당역에서도 환승할 수 있고요. 또 청라언덕역에서도 3호선을 이용하거나 1호선을 이용하시는 분들께서 환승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저는 반월당에서 1호선으로 환승하셔서 자, 얘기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안심역에 가셔서 안심스테이크를 드시고 또 칠성역에 가셔서 후식으로 칠성사이다를 드시고 또 신기역에 가면 동방신기가 여러분을 마중 나와 있을 것입니다. 예, 제 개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ありがとう. 谢谢.
Ladies and gentlemen, I love so much. Bye, see you.